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 신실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거듭난 성도는 그 신분의 변화로 더 이상 세상과 짝을 이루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의 신분을 얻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영생한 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종의 신분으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 함께 오늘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발락이 발람을 환영하다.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이십삼 장 이 절까지입니다. 발락은 발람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맞이하러 그의 영토가 끝나는 아르논강 경계에 있는 모압의 한 성읍까지 나아갔다. 발락은 발람에게 말하였다. 내가 당신을 불러오려고 사신을 보내고 또 보내지 않았습니까? 어찌하여 곧바로 나에게 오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당신을 존귀하게 대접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셨습니까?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이렇게 제가 임금님께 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저의 입에 넣어주시는 말씀, 그것이 무엇이든지 저는 그것만을 말하겠습니다. 발람은 발락과 함께 갔다. 그들은 후손 마을까지 갔다. 발락은 소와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리고 발람과 그를 데리고 온 고관들에게 고기 얼마를 보내주었다. 다음날 아침이 되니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바알 산당으로 올라갔다. 거기에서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이 친 진의 끝부분을 보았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제단 일곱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발락은 발람이 말한 대로 하였다. 발락과 발람은 제단마다 숫송아지와 숫양을 한 마리씩 바쳤다.
모압왕 발락은 발람을 맞으러 나가서 자신이 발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를 말하였습니다. 이에 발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입에 넣어주시는 말씀만 말하겠다고 대답하였습니다. 발락은 소와 양으로 제사를 드리고 발람과 고관들에게 고기를 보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발람은 발락을 따라 바알 산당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진영의 끝부분을 보았습니다. 발람은 발락에게 요청하여 제단 일곱을 만들게 하고 제단마다 숫송아지와 숫양을 각각 한 마리씩 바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발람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이 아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그는 세상의 유혹 앞에 구분짓는 거룩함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압왕 발락은 발람을 융숭하게 대접하여 자신의 뜻대로 발람이 이스라엘을 향한 저주의 신탁을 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발람의 신전들을 보여주며 유혹하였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겠다고 말하였지만 모압왕 발락의 유혹을 뿌리치지 않고 그의 융숭한 대접을 따라다녔습니다. 발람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음을 발견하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모압왕 발락에게 일곱 개의 제단과 일곱 마리의 숫송아지와 숫양을 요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일곱의 신에게 각각 제물을 드려 제사를 드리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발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동시에 고대 근동의 여러 신들도 동시에 섬기는 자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세상도 섬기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발람처럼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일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것인지 세상의 것을 택할 것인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압 왕 발락이 융숭한 대접으로 세상을 섬기도록 발람을 유혹하는 것처럼 세상 역시 하나님과 겸하여 자신을 섬기도록 유혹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어리석은 일들을 매일의 삶에서 경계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일을 경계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거듭난 주의 백성다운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요 자녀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를 의의 무기, 즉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로 드려지는 삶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살지 않는 방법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의의 도구, 의의 연장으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과 재물과 능력을 온전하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가운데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의 길을 떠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의의 연장으로 쓰임받는 삶을 결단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능력과 젊음과 삶의 일상들을 드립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으로 주님 앞에 드리오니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아니하도록 늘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의의 무기로 연장으로 주님 앞에 귀하고 보배롭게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